여러분 반갑습니다. 3월 모의고사 치느라 수고 많았습니다. 이제 고3이 되고 나서 이제 첫 시험인데 너무 실망할 필요도 없고요. 너무 자만할 필요도 없습니다. 좀 강평에 들어가면은 조금 쉬웠습니다, 사실. 하지만 3학년 입장에서는 지금 이걸 충실히 해놨다면 굉장히 잘하고 있는 거고, 조금 심화 과정에 대해서는 조금씩 더 하면서 배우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안 돼 있는 학생들은 안 한 거니까 열심히 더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이번 그 모의고사는 수준으로 이야기하면은 5를 기준으로 하면은 한 3.5? 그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높진 않아요. 뭐 크게 엄청나게 어려운 것은 없었습니다. 아마 이제 6월, 9월 지나면서 더 어려워지고 수능이 좀 더 어렵거든요. 그리고 더 신선한 문제가 생기고, 이번 문제도 뭐 신선한 문제들이 좀 있긴 한데 그 내용의 깊이는 그렇게 높진 않아요. 하지만 공부하는 데는 많이 도움이 됩니다. 자, 1번부터 볼까요? 여러분들이 이제 가장 잘 아는 이제 문제죠. 대륙이동설, 그다음 맨틀 대류설, 해양저확장설, 판구조는 이 순서로 가죠. 지금 열점을, 기역에서 열점을 설명한다고 하는데 열점은 플룸이론에서 설명하고 있는 거니까 이 애들이 설명 못하기 때문에 열점이 나온 거니까 틀린 말이고, 니은은 해양저확장설이 베게너가 아니죠. 베게너는 대륙이동설이죠. 뭐 우리가 이게 헤스, 디츠 이런 사람들인데 뭐 이걸 외우게 시키지는 않더라고요. 뭐 수능 특강이나 수능 완성에서는 그렇지만 뭐 외워놓으면 더 좋고요. 그 다음에 니은. 니은의 등장은 음향측심법. 맞죠? 음향측심법을 통해서 요즘 음향측심법 여기 이상하게 문제를 자주 내고 있습니다. 그쵸? 작년 9월도 나왔고 지금 뭐 6월도 나왔고 계속 그렇게 나왔었는데, 음향측심법이란 건 뭐냐면 안에 구조가 어떻게 있는지를 알게 되는 건데 밑에가 막 이렇게 돼 있다. 그럼 팔을 쏘아서 갔다 왔다. 가는데 S, 오는데 S. 제가 학생들 가르칠 때, 물리 가르칠 때 삼성 TV 이렇게 가르치거든요. 수학에서든. 이게 거리는 시간 곱하기 속력인데 갔다 왔다 거리 2S, TV. 그래서 수심은 2분의 TV에 다 이 문제. 이걸 가지고 깊이를 측정할 수 있다 해서 해양저 확장설의 시작점이 되는 겁니다. 그쵸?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죠. 기본적인 형태의 문제고 이런 문제는 틀리면 안 되죠. 지구과학을 하는 학생이 1번 틀리면 뭘 하겠습니까? 2번. 이번에 지금 사층리, 연은, 건열 이런 문제는 작년 6월, 9월 수능 다 나왔고 지금 3월에 또 나왔네요. 문제에서는 또 사층리로 돼 있고요.
자, 바람이 부는 방향, 사자가 모래사자입니다. 이거 건열이라 돼 있죠. 화성에서. 그 화성에서 지금 건조한 기후에 이렇게 쩍쩍, 논바닥 쩍쩍 갈라진 구조가 생겼다는 거는 그 전에 물이 있었다는 증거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드네. 가에서는 사층리가 나타난다. 맞고, 나에서는 과거에 물이 있었다는 증거. 그렇죠? 오케이? 자, 다에서, 디귿에서 가에서 나타나는 퇴적구조와 나에서 나타나는 퇴적구조를 통해서 이 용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6월 9월 수능에 계속 나왔던 용어죠. 지층의 역전 여부를 알아낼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으면 바람이 이렇게 된 거고, 이렇게 돼 있으면 이렇게 돼 있는 거고, 뒤집혀 있으면 역전된 거고, 여름 같은 게 이렇게 돼 있다가 반대로 거꾸로 이렇게 이렇게 돼 있으면 역전돼 있는 거. 이렇게 알 수 있는 거죠. 뭐 이런 기존 점수 주려고 하는 문제는 틀리면 안 되죠. 오케이. 이번까지는 크게 문제 없습니다. 화성을 갖다 들이댔네. 그렇죠. 3번 보면은 가와 나는 각각 타원 은하와 나선 은하를 나타내는 것이다. 이게 타원 은하죠. 타원 모양인데 타원 은하. 그 다음에 나선 은하인데 막대 나선 은하. 막대 나선 은하가 우리 은하 아닙니까? 그렇죠? 제가 고등학교 때 배울 때는 정상 나선 은하라고 배웠었는데 알고 봤더니 틀렸던 거죠. 우리 은하는 가와 같은 게 아니라 나와 같은 게. 나의 막대 나선 은하에서 나선 은하는 나선팔에 성간물질이 존재하죠. 젊은 별이고. 나선팔 젊은 별 성간물질 많다. 핵과 헤일로에는 늙은 별 성간물질이 거의 없다. 그러니까 존재하지 않는다 말 틀렸고. 뭐야. 자, 은하를 구성하는 별의 평균 온도는 가가 늙은 별이고 나가 젊은 별이니까 나의 온도가 높으니까 가가 낮다. 뭐 충분히 알 수 있는 문제죠. 그쵸? 자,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는 지금 항상 있잖아요. 한 몇 년 동안 나왔던 게 타원은하, 나선은하, 불규칙 은하를 비교하면서 타원은하는 늙은 별이고 성간물질이 적고 나선은하는 나선팔에 젊은 별이 많고 성간물질이 많은 거고 핵과 헤일로는 늙은 별이다. 그 다음에 불규칙 은하는 성간물질이 많고 젊은 별이다. 이렇게 문제가 자주 나왔었는데 요즘은 전파은하, 그 다음에 퀘이사, 세이퍼트 요쪽이 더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쪽을 더 많이 해놓으신 게 좋습니다. 뭐 워낙 많이 나왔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안 나왔던 문제를 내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거죠. 4번 봐봐. 자, 이거 내가 애들 생각할 때 아주 짧은 시간에 빅뱅 폭발을 했어. 그러면 1초 또는 10의 마이너스 36승에 폭발을 해가지고 3분이 지났을 때, 처음에는 엉클어져 있는 상태. 3분이 지나면 수소하고 헬륨의 비가 1대 3. 그쵸? 3분이 지났을 때. 그 다음에 38만 년이 될 때까지 엉클어져 있는 상태인데 중성원자가 그때부터 생겨서 배경복사가 나온다고 이야기했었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지금 중성원자 그림이네. 빅뱅 이후에 나오는 주요 사건은 시간대로 나타나는 것이 나는 기역 이전과 기역 이후에 나타나는 이게 지금 중성원자죠. 그럼 이후겠네. 기역 이후. 여기가 A고 기역 이전 엉클어져 있는 상태는 처음에 폭발하자마자 하니까 이게 B. 그럼 기역은 중성원자가 생기는 그 상태겠네. 원자의 형성, 기역에 들어가는 거. 맞네. 우주의 온도는 A일 때가 B일 때보다 자, 폭발해서 높은 상태에서 계속 식죠. 그러니까 A일 때가 더 낮은 게 맞는 거고 T기간 동안이 아니라 처음에 폭발하기 전에 정보 교환이 가능한 거니까 틀렸죠. 됐습니까? 자, 5번을 보면은 그림 가와 나는 각각 현재와 현재보다 지구의 온도가 상승했을 때 북대서양의 해수의 모식도를 나타내는 것이다. 기역과 니은은 각각 표층수와 심층수 중에 하나래. 자, 봐라, 얘들아. 얘는 현재고 기온이 이건 올라갔을 때. 지금 보니까 현재가 지금 어떤 상태야? 여기보다 기온이 올라갔을 때보다 뭐야? 지금 이 허옇게 좀 보이는 게 있고 시커멓게 보이는 게 있는데 표층수가 더 세죠? 그러니까 이게 표층수고 얘가 심층수일 것 같아. 근데 심층수도 약해지고 표층수의 위아래 변환도 별로 없고 지금 이런 상태네. 온도가 올라가니까. 자, 그럼 밀도는 기역이 니은보다, 자, 밀도는 가라앉는 게 심층수 아닙니까? 그럼 밀도는 당연히 기역이 클 수밖에 없는 거고, A에서 표층 해수의 침강은, A에서 표층 해수의 침강은 가에서가 나에서보다 강하다. 지금 봐봐. 이 침강이 돼야 지금 밀도, 지금 심층수가 움직이는데 심층수의 움직임이 훨씬 세죠, 가가. 됐죠? 그 다음에 그 표층에서의 침강. 표층에서의 침강, A에서. 그쵸? 됐고. 해수에 의한 그 저위도에서 고위도로 수송되는 연평균. 지금 그 움직이는, 저위도에서 고위도로 움직이는 화살표를 보세요. 누가 훨씬 많습니까? 가가 훨씬 많죠. 뭐, 그냥 그림대로 읽어주면 되는 문제인데. 크게 어렵지 않죠. 자신감 가지시고, 지금 나름대로 그 3월 모의고사 그림이 조금 안 봤던 그림을 내려고 많이 노력을 했고, 그런 것들이 좀 흔적이 보이는데, 결정적으로 문제는 쉬워요. <laughs> 문제는. 오케이?
자, 이것도 한번 봅시다. 단층. 단층에 내가 상상력. 상반이 상승하면 역단층 이렇게 아까 가르쳐줬거든. 상반이란 건 뼈 쪽으로 튀어나오는 애를 말하는데 이렇게 그림에서 봤을 때 이렇게 뼈 쪽으로 튀어나온 이 부분이 상반이 내려갔으니까 얘는 정단층입니다. 자, 정규 수업 시간에 다 배웁니다. 이런 거. 자, 그 다음에 암석의 나이는 A가 B보다 많다. 관입한 암석은 관입당한 암석보다 나중에 형성됐다니까 B가 더 나중에 된 거니까 A가 더 많다. 맞는 말이고, 부정합은, 부정합 여기 있네. 부정합이 있는데 부정합면은 단층이 되고 나서 그 위에 쌓였으니까 단층보다 먼저가 아니라 다음에 형성된 거지. 그쵸? 답은 2번이 되겠네. 크게 어렵진 않지? 자, 뭐 다 나와야 되는 문제들이 나온 거고, 7번에 보면 이게 지금 태풍도 매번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8번 에너지 순환, 9번 온대성 저기압, 뭐 이런 문제들은 2단원에서 뭐 항상 보이는 부분입니다. 그 문제는 1단원에서 6개, 2단원에서 7개, 3단원에서 7개 이렇게 항상 나오게 돼 있으니까 그대로 그대로 공부해주면 되고, 나오는 문제가 나오는데 문제에서 심화의 연습을 많이 해야 됩니다. 18시간 동안. 기압과 풍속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렇게 그 태풍에서 이런 식으로 내려갔다 올라가는 게 이게 기압입니다. 그 옆에 이렇게 움직이는 게 풍속이고 남은 건. 그 다음에 여기서도 내가 위험시, 위험할 시 해갖고 위험시 이렇게 되는데, 위험 반원은 시계 방향 이렇게 가르쳐줬고, 지금 태풍에 비해서 오른쪽에 있으니까 당연히 시계 방향으로 돌 건데 문제에서 힌트가 있어요. 이렇게 어떻게 그림의 바람의 방향이 시계 방향으로 돌게 있네. 시계 방향으로. 그거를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기역이 풍속이 아니라 기압이고, P 기압이 가장 낮을 때, 기압이 가장 낮을 때 풍속은 이쪽에서 가장 높으니까 안 맞고, 나에서 태풍의 눈에는 상승기류, 태풍의 눈에는 하강기류죠. 틀렸고, 이 기간 동안 P는 위험반원 맞지? 오른쪽이니까 위험반원. 나에서 이것도 좀 잘 봐놔야 되는데, 최상부의 온도는 이건 뭘 갖고 이야기하냐면 적외 영상에서는 하얗게 보이니까 구름이 높은 겁니다. 얘 구름이 낮은 거고. 그래서 문제에서 원하는 게 뭐냐면, 나에서 구름의 최상부의 온도는 영역 A가 정역 B보다 낮다. 온도가 낮은 건 더 위로 올라가야 되는 거니까 B가 더 낮겠죠. 거꾸로 써놨습니다. 됐습니까? 할 수 있겠습니까? 가시 영상, 적외 영상으로 정확히 따질 줄 알아야 돼. 가시 영상에서는 하얗게 보이는 게 구름이 많아서 많이 반사되는 거고, 적외 영상에서 하얗게 보이는 게 구름이 높은 겁니다. 오케이? 알겠습니까? 그리고 가시 영상은 저녁에는 관측이 안 되죠. 오케이.
그거 EBS 책이라든지 모든 선생님 책에 다 있습니다. 뭐 제 책에도 당연히 있을 거고. 자, 북반부에서 극순환과 헤들순환. 우리가 이제 그 헤들리, 패럴, 극순환 이렇게 얘기하죠. 헤들리는 0에서 30, 30에서 60, 패럴. 그 다음에 60에서 90, 극순환. 패럴만 간접순환이고 두 개는 극순환, 직접순환이라고 했었죠. 그쵸? 가장 따뜻한 게 적도 아닙니까? 더운 게. 그럼 에너지가 많으니까 더 많이 움직이겠죠, 극보다는. 그래서 이렇게 순환이 더 많은 얘가 지금 우리가 요 부분이 적도입니다. 그럼 여기 극 부분일 거고, 그럼 여기 헤들리 순환이겠죠. 그럼 헤들리, 패럴, 극순환 이런 식으로 가지 않겠어요? 이게 극일 거고. 자, 그럼 문제에서 생성되는 대로 A에서 해양순환에 의한 수송량이 기역보다 많다. 아니, 그림 그대로 봐주면 되죠. 해양순환이 위에 있고 기역이 있으니까 당연히 많을 거고, B에서는 크로시아 해로 그런다. B. 아, B가 여기인데 지금 여기는 지금 60에서 90이면은 크로시아가 아니죠. 자, 해볼까? 북반부에서 북적도 해류, 쿠로시오 해류, 북태평양 해류, 캘리포니아 해류. 이게 거의 위도 30도 보니까 거의 아열대 순환이라고 이야기하거든요. 여기 극순환 요위하고는 관계가 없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틀렸고, 그 다음에 B에서는 헤들리 순환, 헤들리 순환은 A죠. 답은 기역만 되겠네. 자, 그 다음에 온대성 저기압. 온대성 저기압은 내가 수업할 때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온대성 저기압 그림을 내가 그려준다. 온난전선, 이슬비 내리는 이른 아침에 하면서, 그 다음 한랭전선, 뒤에 소나기, 남동풍, 남서풍, 북서풍으로 시계 방향으로 분다고 했었습니다. 지금 남동풍 여기네. 여기 이거 디귿이네, 디귿. 디귿. 그러면 앞쪽에 전선이 있어야 되니까 온난전선이 이렇게 있다고 하면 앞쪽에 있는 거니까 얘가 T1이겠네, T1. 그 다음에 남서, 이거 이게네. 여기 지금 온난전선 지나고 날씨가 맑은 부분이죠. 여기. 그쵸? 그럼 T2 이렇게 끼고 있을 때 이게 T2네. 뭐 이건 T3겠지. 내리는. 그쵸? 소나기 내리는. 자, 그러면 한번 해보자. 뭐, 그럼 다 나왔네. 뭐. T1일 때. T1일 때 여기죠. 자, T1일 때 P에서 관측한 것은 디귿이다. 맞고, T2일 때, T2네, 얘네. T2일 때는 P에서 적운형, T2일 때 날씨가 맑은데 무슨 적운형 구름이 말도 안 되는 소리야, 했지. P에서 기온은 여기가 지금 날씨가 맑고 기온이 높은 거니까 T2가 T3보다 높다. 답은 4번이 되겠네. 되겠죠? 오케이. 크게 어렵지 않죠?
자, 표는 별 가나 다의 물리량을 나타낸 것이다. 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런 문제가 나오면은 요번에 이제 수능에서 이 문제가 되게 어렵게 나왔는데 디귿이 요 문제는 그거에 비하면 훨씬 쉽습니다. 요즘 겉보기 등급이 좀 많이 각광받고 있고 연습을 좀 많이 하면 되는데 지금 이 정도 수준은 아니고 훨씬 높습니다. 자, 이런 문제를 풀 때 람다 max 최대 파장은 표면 온도에 반비례한다. 이 식과 자, 광도는 반지름의 제곱과 표면 온도의 4제곱에 비례한다. 요거 잘 생각해 주면 됩니다. 됐습니까? 오케이. 자, 여기서 지금 물어보는 게 일단 표면 온도는 가하고 나의 표면 온도를 물어봤는데 표면 온도는 최대 파장에 반비례한다니까? 그럼 얘가 1이면 얘는 반이 됐으니까 2배가 되겠죠. 얘는 0.2, 0.2분의 1이니까 이건 5배가 되겠죠. 자, 이렇게 찾아주면 되는데 표면 온도는 가가 나보다 낮다. 맞는 말이고 별의 반지름은 지금 별의 반지름은 광도를 쓰는 거거든요. 지금 광도가 절대 등급이니까 100배야. 니은이 100배인데 지금 표면 온도는 2배니까 반지름의 제곱, 표면 온도의 4제곱. 그럼 R제곱은 넘어가면은 4분의 10의 제곱이니까 2.5배네, 2.5배. 반지름이 2.5배. 2.5배. 가에 비해서. 그럼 가가 나보다 크다가 아니라 나가 또 2.5배 크다고. 그 다음에 지구로부터 거리. 지금 나하고 달을 비교해봤는데 겉보기 등급이 같다는 건 실제로 눈의 밝기가 같다고. 근데 얘가 원래 얘보단 1000배가 밝아야 되는 상태인데 같다는 말은 얘가 더 뒤에 멀리 있다는 뜻이야. 그쵸? 그래서 나가 다보다 가깝다가 나가 더 멀어야 되겠네. 틀린 말이죠. 되겠습니까? 뭐 그렇게 어렵지는 않죠. 오케이.